안녕하세요. 제가 자전거만 타는 영상만 올리다 오래간만에 취미로 즐기고 있는 기타 소품에 대한 리뷰 영상을 남겨볼까 합니다. 며칠 전에 알리 사이트를 검색하다가 요런 제품을 제가 보게 됐는데, 이게 뭐냐면 wireless 기타 송신 시스템이에요. 그전에는 앰프하고 요 앰프하고 기타하고 연결을 요런 앰프 연결 코드를 꽂아서 사용을 했었는데, 이게 상당히 번거로워요. 기타 들고 왔다 갔다 하려면 이 줄도 끌고 다녀야 되고 그러던 차에 이거를 봤는데, 이거는 뭐냐면 이게 무선으로 이렇게 음을 송출해주는 그런 장치더라고요. 이렇게. 여기 보면은 transmitter하고 리시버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 transmitter를 요거를 기타에다 꽂고 리시버를 요 앰프에다가 꽂아서 페어링을 서로 이제 양쪽 간에서 페어링을 시켜주면 기타음이 무선으로 이 앰프를 통해서 이렇게 송출이 되게 돼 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서 한번 시연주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사용 방법은 여기 파워가 양쪽에 다 있어요. Transmitter 파워를 먼저 켜고 다음에 리시버 파워를 켜야 이게 페어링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파워 코드를 1초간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리시버 파워를 이렇게 1초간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이제 페어링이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요거를 리시버를 앰프에 꽂고 transmitter를 기타에다 꽂습니다. 꽂고 앰프를 켜고 간단한 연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타 음이 무선으로 앰프로 송출이 돼서 소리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선에 대한 간섭이 없어서 기타를 들고 어디를 가든지 이렇게 기타를 들고 연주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타 치면서 또 나름대로 재미를 붙일 수 있는 소품이 하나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